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로더기능사 필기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로더기능사 시험의 출제 범위는 건설기계로서 로더기능사 시험에만 나오는 로더의 작업장치 부분이 있고요. 나머지 건설기계의 기관 엔진, 전기, 동력전달장치, 유압, 건설기계 법규 및 도로교통법, 이 안전관리 파트는 모두 다른 건설기계인 굴착기 기능사 등과 동일한 범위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먼저 로더라는 건설장비가 어떤 일을 하는, 어떻게 생겨먹은 놈인지 로더 작업장치에 대해서 확실하게 먼저 공부를 하고, 나머지 건설기계 관련 공통 파트는 굴착기 지게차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까 본 영상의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보시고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굴착기 지게차를 이미 공부하신 분이라면 로더 기능사는 요 작업장치만 약 20%, 10문제 정도 출제되는 요것만 공부하시면 되고요. 처음 건설기계를 도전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본 영상을 포함해서 반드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각 파트의 한방의 정리 시리즈와 기출문제의 문답암기 300제 등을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80% 정도 출제되니까 모두 공부하셔야 합격점 60점 이상을 넘을 수 있다. 이동 중이나 주무시기 전에 짬짬이 영상들을 반복하신다면 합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건설기계 관리법상 이 로더를 정의하는 말은 무한궤도 또는 타이어식으로 적재장치를 가진 자체 중량 2톤 이상의 것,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무한궤도식이 있고 타이어식이 있다. 그리고 적재장치, 적재물을 상하차할 수 있는, 여기서는 버킷을 말하겠죠. 적재장치를 가진 자체 중량 2톤 이상인 것. 하지만 차체 굴절식 조향장치가 있는 로더의 경우에는 자체 중량이 4톤 미만인 것은 제외합니다. 4톤 이상일 때 로더로 정의한다. 차체 굴절식은 이따가 보고요. 자, 로더의 정의에서 요 적재장치를 가졌다, 이 말은 로더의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상하차, 토사를 실어 나르는 적재 작업이다. 그렇게 유추를 할 수 있고요. 자체 중량이 2톤 이상의 것으로 정했기 때문에 무한궤도식 또는 타이어식으로 적재장치를 가진 자체 중량 1톤 이상이다. 이러면 틀리겠죠. 2톤 이상이다. 자, 타이어식 로더다 하면 이렇게 생겼고요. 카트, 캐터필라죠. 이렇게 차량 뒤에 붐 링크가 달려서 실린더를 통해 붐이 상하로 이동하겠고, 그리고 이렇게 arm과 버킷을 연결해주는 실린더를 통해서 버킷의 각도를 조절해서 토사를 굴착하거나 덤프에 실는 그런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이어로 돼 있기 때문에 타이어형, 휠 타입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휠이 아니라 트랙으로 이루어진 무한궤도식, 기어간다 해서 크롤러 타입이라고 하고요. 주행 형태에 따라 둘로 나눌 수 있고, 그리고 뒤쪽에 굴착장치가 하나 더 달렸죠? backhoe가 달려서 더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backhoe 로더, 그리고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에 이렇게 굴절장치가 설치돼서 톤수는 4톤 이상으로 차체가 크지만 좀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서 좁은 지역에서도 작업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굴절식 로더, articulate loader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들로 로더를 분류할 수 있다. 자, 로더의 정경각은 45도 이상, 후경각은 35도 이상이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는데요. 로더의 정경각, 후경각은 버킷의 각도를 말합니다. 자, 로더 arm을 들어 올렸을 때 버킷을 꺾어서 레버를 밀어서 전방으로 기울일 수 있는 각도, 그게 정경각이고요. 반대로 arm을 최대로 내려서 레버를 당겨 버킷을 지면으로부터 최대한 들어올릴 수 있는 각도, 뒤쪽으로 기울일 수 있는 각도가 35도 이상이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그림은 안 나오니까 로더의 정경각, 후경각은 버킷을 앞으로 기울였을 때 45도 이상, 레버를 당겨 뒤로 기울였을 때는 35도 이상이어야 된다. 로더의 유압 배관은 작동 압력의 최소 4배를 견딜 수 있어야 됩니다. 로더의 유압 배관은 작업장치가 일을 할 때 엄청난 무게를 견뎌야 되는데 작동 압력의 최소 4배를 견딜 수 있어야 된다. 4배. 자, 로더의 작업장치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 앞쪽에 버킷이 장착되어 있고 버킷과 차체를 연결해주는 부분이 붐 또는 arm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붐을 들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이 리프트 실린더에 의해서 작동하고, 그리고 이 붐 또는 arm과 버킷을 연결해주는 것이 버킷 실린더, 늘리고 당기고 하면서 버킷의 상하 이동을 조절한다. 자, 로더의 버킷은 앞뒤로 기울이는 틸트 레버로 조정하고 총 3단계로 되어 있는데 앞으로 기울인다 전경, 뒤로 기울인다 후경, 그리고 중립 단계인 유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더 버킷은 틸트 레버로 조정하고 그냥 직관적으로 앞으로 기울인다 전경, 레버를 뒤로 당긴다 후경, 중립이다 유지로 되어 있다. 버킷의 종류에는 일반 작업, 암석 작업, 다목적용, 원목 작업용 버킷이 있고요. 우리가 dumping reach라고 하면 로더의 앞부분부터 버킷의 끝부분까지 가로 길이를 바로 dumping reach라고 하고, 우리가 reach는 팔 길이를 의미하죠. 그래서 로더 앞부터 버킷 끝까지의 길이가 dumping reach다. 그리고 dumping clearance. Dumping clearance는 버킷을 상승시켰을 때 버킷 tooth 하단과 지면과의 높이, 그게 바로 dumping clearance다. 버킷을 상승시켰을 때 버킷 tooth 하단과 지면과의 높이가 dumping clearance입니다. Dumping clearance는 버킷 상승 시 높이, dumping reach는 로더 앞에서부터 버킷 끝까지의 길이다. 자, 로더를 적재 방식에 따라서 분류하면 front end형, side dump형, backhoe, shovel, overhead형, 스윙형 이렇게 나뉩니다. 하지만 허리꺾기형은 적재 방식에 따라 분류한 게 아니에요. 조향 방식에 따른 분류지 적재 방식에 따른 분류 아니다. 여기에 보기 3개하고 허리꺾기형 하나 넣어서 틀린 보기로 나오겠죠? 적재 방식에 따른 분류에는 front end형, side dump형, backhoe, shovel, overhead형, 스윙형 있는데 하나씩 보면 front end형은 앞으로 흙을 퍼서 들어올려서 앞으로 다시 쏟는 방식입니다. 그냥 앞쪽에서 끝장 본다. Front end형. 그리고 side dump형은 떠올린 다음에 옆으로 쏟는 방식입니다. 사이드니까. 그리고 backhoe는 긁어 파서 쏟아내는 형식이 backhoe예요. 아까 봤죠? 굴착기의 작업장치 같이 버킷을 달고 있어서 긁어서 파서 쏟아내는 형식이 backhoe다. Shovel 타입은 버킷이 backhoe랑 반대죠? 이렇게 위로 퍼올리는 형식이 shovel 타입이고 긁어서 판다 backhoe입니다. Overhead형은 앞에서 판 다음에 운전석 뒤로 넘길 수 있는 형식이에요. Overhead니까 앞에서 파서 운전석 뒤로 넘길 수 있는 형식이다. Overhead형. 자, 로더는 트럭과 호퍼의 토사를 적재하는 작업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정의에서도 적재 장치를 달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로더는 무슨 작업에 가장 적합한가 했을 때 트럭과 호퍼의 토사를 적재하는 작업에 적합하다. 로더의 진행 방향 또는 지면 아래를 굴착할 수 있고 대상물을 인양, 선에 덤핑할 수 있는 작업장치는, 자, 지면 아래를 굴착할 수 있다. 굴착기와 마찬가지로 생긴 작업장치를 가지고 있는 backhoe겠죠. Backhoe가 로더의 진행 방향 또는 지면 아래를 굴착할 수 있고 대상물을 인양, 선에 덤핑할 수 있는 작업장치다. Backhoe. 로더의 버킷 용도 분류 시 파이프 등 길고 둥근 물체를 집는 데 적합한 버킷은, 자, 원목 작업용 버킷입니다. 둥그런 원목 작업용 버킷은 파이프 등 길고 둥근 물체를 집는 데 적합한 버킷이다. 골재 채취장 등에서 쓰이며 주로 토사와 암석의 분리에 효과적인 버킷은, 토사는 알갱이가 작고 암석은 알갱이가 크죠. 분리하려면 뼈다귀 망처럼 생긴 스켈레톤 버킷이 적합합니다. 그림과 같이 토사는 아래로 떨어지고 암석만 분리해내는 골재 채취장 등에서 쓰이는 토사와 암석 분리에 효과적인 버킷은 스켈레톤 버킷이다. 로더의 적재 방법 중 overhead형, 운전석 뒤로 넘기는 거죠. 오버헤드형은 당연히 좁은 장소에서 사용하기 편리하겠죠. 선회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오버헤드형은 좁은 장소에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로더의 적재 방법 중 버킷을 좌우 어느 쪽으로나 기울일 수 있어서 좁은 장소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것은 좌우 어느 쪽으로나 기울일 수 있다. 요게 키워드고요. 바로 사이드 덤프형입니다. 옆으로 쏟아낼 수 있다. 좌우 어느 쪽으로 기울일 수 있다. 사이드 덤프형. 로더의 자동 유압 붐의 킥 아웃 기능이라고 있는데요. 자동 유압 붐의 킥 아웃 기능이란 붐이 일정 높이에 이르면 자동적으로 멈춰서 작업 능률과 안전성을 확보하는 그런 기능이 킥 아웃 기능입니다. 붐이 일정 높이에 다다랐다. 더 높아지면 운전석 쪽으로 적재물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멈춰서 작업 능률과 안전성을 확보하는 기능이다. 킥 아웃 기능입니다. 로더의 형식 중에 허리꺾기 형식은 앞뒷바퀴 사이에 굴절 장치를 둬서 회전 반경이 작아 좁은 장소에도 작업이 쉽도록 한 거죠. 로더 형식 중에 허리꺾기식은 회전 반경을 줄여서 좁은 장소에 작업을 쉽게 한 거다. 로더의 굴착 작업 시에는 당연히 급변속을 금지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면 굴착 시의 버킷의 전방 틸팅 각도는 0에서 10도입니다. 로더의 지면 굴착 시 버킷의 전방 틸팅 각도는 0에서 10도다. 자, 또 다른 지문으로는요. 로더 작업에서 굴착 작업 시 버킷을 수평 또는 약 5도 정도 앞으로 기울이는 것이 좋다 하면 맞는 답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0에서 5도니까 버킷을 수평 또는 약 5도 정도 앞으로 기울이는 것이 좋다. 맞는 답으로 체크해야 된다. 전방 틸팅 각도는 0에서 10도니까 수평 또는 약 5도 앞으로 기울인다. 옳은 답이다. 로더 작업 중에 트럭으로 이동 시에는 버킷을 지면으로부터 0.5에서 0.6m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60cm 정도 유지한다. 이렇게도 나옵니다. 로더 작업 중에 트럭으로 이동 시 버킷을 지면으로부터 0.5에서 0.6m 정도 유지한다. 또는 60cm 정도 유지한다. 모두 맞는 표현이에요. 로더로 제방이나 쌓여있는 흙더미를 작업할 때는 버킷의 날을 버킷과 지면이 수평으로 나란하게 합니다. 로더로 제방이나 쌓여있는 흙더미를 작업 시에는 버킷의 날을 지면과 수평으로 나란하게 한다. 로더로 굴착 작업 시에 굴착면 진입 시에는 굴착면에 대해 직각으로 진입한다. 자, 맞는 답인데요. 자, 위에서 봤을 때 이런 굴착면으로 진입할 때는 이렇게 기울여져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요 면에 대해서 직각 방향으로 이렇게 진입한다. 굴착면에 대해서 직각으로 진입한다. 당연하겠죠? 자, 무한 궤도식 롤러, 크롤러 타입은 노면과 접촉 부위가 요 트랙 슈입니다. 트랙 신발. 노면과 접촉부는 트랙 슈고요. 습한 지역이나 모래, 모래 사자, 사지나 울퉁불퉁한 비포장, 부정지에서의 작업이 적합한 것이 바로 무한궤도식 로더다. 무한궤도식은 견인력이 크고 안정성이 크며 수중 통과 능력도 있습니다. 완전히 잠기면 안 되겠지만 견인력과 안정성이 크며 타이어식에 비해서 수중 통과 능력도 있다. 상부 롤러 부분까지 물이 차도 괜찮다. 무한궤도식입니다. 하지만 암석지를 달릴 때 철로 돼 있으니까 덜덜덜덜 주행 저항이 크고요. 승차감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무한궤도식이다. 그리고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기동성과 이동성이 떨어집니다. 최대 속도는 10km 이내인 게 무한궤도식이고, 이 무한궤도식 로더의 트랙에서 진행 방향과 장력 조정 역할을 하는 장치는 idler입니다. 무한궤도의 트랙에서 전방에 커다란 원통이 있는데요. 이 원통을 좌우 전후로 약간씩 조정하면서 진행 방향과 트랙의 장력을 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진행 방향과 장력 조정이다. idler 장빵장빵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idler는 진행 방향과 장력 조정이다. idler 장빵장빵.
자, 무한궤도 트랙과 idler의 충격을 완화시키는 장치는, 자, 이 트랙의 중간에 이렇게 트랙 프레임이 있을 때 이 트랙 프레임과 idler를 연결시키는 사이에 이렇게 스프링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전방으로부터의 충격을 완화한다. Recoil spring입니다. 트랙과 idler의 충격 완화 장치는 recoil spring이다. Recoil spring이 담당한다. 무한궤도식 장비에서 트랙 장력을 조정하는 것은, 자, 위에서 트랙 장력 idler가 조정하는 것은 주행 중에 약간씩 조정하는 걸 말하고, 기본적으로 트랙 장력을 조정하는 장치는 track adjust입니다. Track adjust가 무한궤도식 장비에서 트랙 장력을 조정하는 장치다. Track adjust. 로더 주차 시에 버킷의 위치는 주차할 때는 버킷을 지면에다 내려놔야 되겠죠. 모두 유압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버킷을 하루 종일 들고 있으면 아무래도 유압 장치의 유지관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로더 주차 시에 버킷은 지면에 내려놓습니다. 나무 뿌리 뽑기, 제초, 제석 등 지반이 매우 굳은 땅에 굴착에 사용되는 버킷은 rake blade bucket입니다. 자, 농기구 중에 rake가 이렇게 땅을 고르는 역할을 하죠. Rake blade bucket은 나무 뿌리 뽑기, 제초, 제석 등 지반이 매우 굳은 땅에 굴착에 사용되는 버킷이에요. 그림과 같이 여러 개의 강철 blade가 나무 뿌리 뽑기, 제초, 제석 등 지반이 매우 굳은 땅 굴착에 적합한 모양을 하고 있다. Rake blade bucket. 자, 무한궤도식 로더의 주행 시에 연약한 땅은 피해야 되고요. 요철이 심한 곳에서는 당연히 서행하면서 통과해야 되겠죠. 요철이 심한 곳 빠르게 통과한다. 틀린 답입니다. 자, 무한궤도식 로더에서 dumping clearance, 지면에서 버킷까지의 높이였죠? Dumping clearance가 커지면 당연히 버킷을 들어올리는 높이가 커지는 거죠. Dumping reach는 길이, dumping clearance는 높이다. 소형 건설기계의 로더의 톤수 기준은 5톤 미만입니다. 5톤 미만 로더가 소형 건설기계에 속한다. 자, 이상입니다. 로더기능사 필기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